있습니다. 높게 떴습니다. 우중간 계속 떠갑니다. 타구 담장 쪽 담장 넘었습니다.
내야수들 모두 전진 수비를 펼칩니다. 퍼올렸고 센터 쪽으로 높은 포물선 뻗어갑니다. 중견수 뒤로 넘어갔어요. 투런 홈런.
대단합니다.
노시환의 투런포.
거의 야수들의 집중력이 살아날 수 있는 부분, 여러 가지 그런 좋은 영향을 끼칠 수가 있는 거죠.
예, 오른쪽 포물선을 그리면서 날아갑니다. 담장 넘어갑니다. 노시환 쫓아가는 솔로 홈런 시즌 3호 3 풀 카운트 뻗어갑니다. 왼쪽 담장을 향해 노시환이 돌아왔습니다.
왔습니다. 그러면서 김인태 선수와 허경민 선수가 빠지게 됐고요. 노시환이 밀어보냈습니다. 오른쪽 멀리 뻗습니다. 또 하나의 타구가 담장 밖에 떨어집니다.
밀어냅니다. 오른쪽으로 날아갑니다. 우익수가 뒤쪽으로 따라갑니다. 담장! 담장! 넘어갑니다. 노시환의 선제 투런 시즌 6호. 오른쪽 담장을 넘기는 노시환의 투런 홈런으로 오늘 경기는.